심하게 못하. 저거 저기 뭐야 진료비가 들고 갈게.
아, 상당히 맛있는 거야.
생당. 여기 나온 몇 살 때는 진짜
올라가.
잡으면 되는데. 왜 그리 올라가? 반채만 잘라서 반채만. 반채만 잘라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그러니까. 왜 있어?
여기 좋다, 야.
줄 하나 걸.
아씨.
아니야, 있겠지. 보자.
거기 서.
잘 먹어요.
그냥 4개짜리가 밥 먹어.
먹었나?
그랬어?
응. 통닭 먹어야 됐다 이제.
나 쉬는 날 홀짝홀짝 하거든. 그랬더니
그거 있잖아, 요즘 있잖아. 그거 저기 뭐야, 그거 저 요즘 유행이잖아. 또 그거 저 숯불 이렇게 돌아오고 저 옛날에 그 바베큐 통닭.
어.
맛있어. 세 마리 10,000원 줘.
아, 길바닥에서 파는 거?
그건 닭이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야? 좋은 닭이야?
그건 저기 그냥 안 좋은 거래. 싸잖아.
아까 얘는 거기 불안지 뭔지 모르지만은 국산 할인닭이라고 써놨더라고.
아.
얘는 닭이 다 큰 닭이잖아.
그건 내가 봤어.
그거는.
국산 할인.
렌트는 뭐야?
강기렌트가 비싸다니까 더.
뭘 더 비싸?
아니 돈 몇 푼 있으면 싸다니까. 키로수 별로 안 타니까 더 비싸다니까 그게.
당신은 중국 뭐야?
이거 없었어 이거.
야, 저리 있었지 그럼 이게.
저리 있었다고?
그럼. 저런 게 저런 게 저런 게 저런 게 저거 저거.
그러니까 나 처음 봐 지금.
부처자 같은 저런 거.
그 저거 갖다 놨잖아 막.
아 저기다 지금 다 공고리 치고 지금.
야, 저거 하나 부처님 하나 갖고 가고 모르겠다 야.
야, 부처님은 집에 모시는 거 아니야.
그래? 어떻게 알아?
어휴, 힘들어. 예, 도봉산이 이렇게 올라가네. 더 힘들다 이제. 아. 여기가 어디라고? 아, 저쪽이야? 아, 죽이는데 이거.
지금 촬영한 거야?
촬영하는 거야.
카메라로 찍어봐.
야, 이게 화질이 죽여.
저게 오봉 아닌가?
화질이 죽여.
저게?
오봉이 아니지.
여기서 오봉이 안 되는 거 저쪽에 있는 건가?
아니지. 오봉은 저 뒤쪽일 것 같은데 나는?
저기 저거 와 이게.
응. 야, 어?
어디가 도봉산이야, 근데? 어디가?
저기 지금 저거 손 저기 보이잖아.
자원봉이 저거 아니야, 저쪽에?
저거야?
저 뒤일 거?
거기 올라갔다 내려오면
저쪽일 거야. 야, 기로야.
거기 올라가다 내려오면 Y계곡 넘어가.
야, 저기가 뭐라고? 저기가? 어?
어?
여기가 뭐라고, 저기가?
망월사.
여기 망월사라고? 아.
저 회룡역인가 어디에서 올라오는 게 망월사 아닌가?
올라가다가 다 저거 틀자고 이렇게.
이게 보내.
야, 이따가 다 보내.
한꺼번에 보내.
빠지다 보면 이 자원봉 있잖아. 이거 뭐 신선대하고 이게 싹 다 보인다. 이거 거기 멋있어.
귀찮게 하네, 새끼.
응.
야, 멋있잖아.
오, 진짜 멋있네.
저기 저까지 가는 거야?
저기 저거 손톱에서 Y계곡 떨어져가지고 떨어져서 다시 이제 올라서 저쪽에서 뒤로 요거 뒤로 떨어지자고.
그래.
아, 요거 뒤로 해서 떨어지자고.
가운데 길로.
가운데 길로 없고 저거 지나가야 돼 저거.
이건 완전 한 작품인데. 예.
근데 지금 다 녹았기 때문에.
아, 진짜 멋있다.
저 바위 봐라, 저거. 어? 어?
어, 진짜 멋있어.
아, 요거 올라가서 금방
툭 하면 그냥
어,
들어간다니까.
떨어지는 거 아니야?
금방 내려가 올라가서.
어, 어.
아, 이봐 이봐.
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너도.
저기 저 바위 봐라.
어, 그러네.
툭 치면 그냥.
그러게.
응?
아, 이거 진짜.
야, 씨. 이거는
그리고 저기 저 옆에
저기도 하나 걸렸다.
한 번 더. 찌.
날씨가 영 안 좋아.
예. 찍어봐.
나중에 한꺼번에 싹 보내줘라, 길어라.
아이, 나는 그냥 눈으로 담고 하면 된다.
응?
자연한 사람이 좀 눈으로 담고 다녀야지. 사진 찍어서 뭐해.
아니, 전송을 하나 해줘봐. 나 저 집으로 하나 보내주게.
<laughs> 내가 하나 찍어줄게.
사진을 야, 작게.
배가 판다는 것 같은데?
야, 길어야.
그때 우리
이게 놔두면 돼?
했잖아.
계단 있어.
그거 우리 그래서.
거기서.
여보세요?
어디고?
지금 저 산에
있어, 가, 그냥.
야!
여기 좀 봐봐, 어디 갔어? <laughs> 오케이.
차이나 뒤돌아봐.
오케이.
야, 성희야, 그거 미끄럽지 않냐? 그 미끄러우면 벗어. 어? 벗는 게 나을 거야. 더 미끄러워.
놓으면 안 돼. 옛날에 계시가?
아이, 올라가서 이거 받아.
한번 잡아줘.
응. 올라가야 돼.
올라. 올라가, 내가 갖고 올라가.
동영상 되는 거야 지금 이거?
되고 있어, 찍고 있어.
그래? 야, 자연아.
그렇게 그러고서 가 그냥.
야, 나 아침하면 큰일 난다. 나.
<laughs> 자연아.
아침하면 큰일 난다, 야.
<laughs> 아! 야, 너 편집할 거야, 편집?
다 편집할 거야.
아, 그렇지. 편집하면 되지.
못 편집할 거니까 막 찍어 그냥.
자, 승혁, 편집하면 돼, 편집.
얘도.
그래.
우와. 엄청 높네.
거기가 안 맞아, 보폭이. 큰일 날 뻔했어, 나도.
올라와. 됐어, 됐어. 가. 야, 저기 또 있네.
아니 저 김준배 길이 좋다 그러더니만. 아니 좋지 뭐 그래.
아. 기지가 이제 여기서 동영상 찍어줘라.
계속 찍고 있어 지금.
동영상을 돌려주세요. 자, 대장님 빨리 가시죠.
이게 몇 미리 장갑 빼고 그러는 거야. 미끄러워.
아, 손이 시려가지고.
당연히 싫어.
그래서 이런 게 좋아.
장갑이 많이 도는 장갑 같은 거네.
와.
이게 좋다니까 이게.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안 미끄러우면 미끄러우니까
그 빗물 있어, 그래, 빗물. 너 비브라운 창이야, 너 뭐였어?
알고 없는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 그냥 몇면 안 되고.
좀 더. 오. 진짜.
좀 이따 올라가?
더 올라가. 이 신발 안 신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여기 뭐 팔인말 있으면 그냥.
아, 역시 오늘 뭐.
쟤한테 죽어라. 천천히.
이쪽이지?
어이, 으쌰!
으쌰! 으쌰!
자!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어이구 힘들어. 자, 어짜. 갑시다.
아.
야, 저거 멋있다.
가서 저기 뒤로 가서 뭐 수리목 쪽으로 거기도 봤죠, 가면.
뭐 저기서 못 봤냐 여기서? 개소리나 먹고. 와, 멋있다. 오, 저거 보인다.
여기 의정부. 아, 여기 장화. 저게 도봉. 저기 하얀 거 지붕 있지?
나는 그냥 우리 애들도 나는 여기 좀 몇 번씩 데리고 왔는데 뭐.
아니야, 동산 이쪽이지 어디 그쪽이야. 의정부지.
야, 씨.
회룡역 뭐 이런 데 아니야?
멋있네.
아니. 여기 아니지 저거.
아니, 여기 고가가 있는 거 보니까.
맞아. 동산이 이쪽에서 이쪽 편에 이쪽에.
왜냐면 도봉산역은 딱 도봉산역은 서 있으면 아파트가 보이거든.
아. 그리고 산하고 역전이 이렇게 머냐? 이게 엄청 먼 건데 여기가. 산 내려가면 바로인데 도봉산.
그지?
도봉산 이쪽이라면 이쪽. 일로 내려가잖아, 우리 일로.
이걸로 아니, 저도 맞아. 저 이게 가든 아파트인데 이게 요거 도봉산 올라오는데 저기 도봉산 얘기 이게 가든 아파트인데.
그지? 맞아, 저기. 도봉산역 맞아.
자, 올라가.
응. 뭐야 이게 포대동 형이야? 집이야? 어, 거의 다 들어가면 전화할게 형. 어.
저기 일로 와봐.
그럼
응?
사람들 계속 올라오는데 지금?
일로 와봐.
여기 가서 여기서 이제 저 와이용 넘어가고 여기 저기 와이용 넘어가면 돼.
자, 그만 넘어가자 이제.
야, 안 보인다, 이제. 어? 산이 안 보여.
아, 경치 좋네.
어.
그 여기니까 안개 낀 걸 보는 거야. 밑에 있으면 뿌얀 이런 것도 아직도 크다 잖아.
오고 싶어 하는 목소리가 아니야.
아,
맞아, 저게 도봉산역이 맞아.
도봉산역이라니까, 도봉산역이라니까.
저쪽이가 회룡역이라고. 회룡역이 저쪽이야.
이게 카메라입니까?
아, 예.
상당히.
들어간다, 지금.
야, 창현아, 장갑 다 안 미끄러지냐?
일단 찍긴 찍는다.
카메라 액션.
야, 찍긴 시작했어.
괜찮아? 맨손으로 좋아,
찍었어. 야, 여기까지만 찍을게.
시작했대.
여기까지만 찍을게.
맨손으로 해야 되겠다.
손 시려.
맨손으로 해도 안 미끄러져.
카메라 액션.
야, 이거 진짜 자, 얘 줘라. 야, 그 얘 좀 줘, 얘 좀 줘.
당연하지.
창현.
시민을 신문 줄 수가 있어.
야, 창현 주라고. 장갑, 네 장갑.
아, 씨발.
<laughs> 창현이 장갑 줘.
야, 저것도 나한테 뺏어 지금 어린 건데.
그건 안 미끄러져, 얘 거는.
응? 나한테 지금 어린 건데.
그거 준비가 준 거야. 준비가 준 거야.
준비가 나한테 준 거야? 갖다가 도로 뺏어가는 거야? 뭐 도로다가 뺏어가는 거야?
예, 예, 그런 거야.
자.
하는 거야.
바둑 특기생들 가는 데네.
어, 알파고? 아니.
아니야, 그런 말이 나온 거야.
알파고 여기 없어.
알파고가 어디냐니까.
아시아에 있다, 임마.
바둑 특기생들 가는 고등학교다 이거야.